금속창호기능사 작품 완성작입니다. 자, 작품 완성했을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뒤쪽으로 돌려서, 어, 방충망. 자, 방충망은, 예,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해야 하며 자연스럽게 탈부착이 돼야 됩니다. 이렇게 빠져야 된다는 얘기죠. 안 빠지면 실격사항입니다. 그리고 방충망을 보면 이 상부 윗부분, 상에는 이 상 가이드가 아, 두 개 들어가죠. 하얀 거. 그 다음 하부에는 노라가 두 개 들어가야 되고, 자, 그 다음 창문. 창문 역시도, 어, 크게 들어서 네, 이렇게 스무스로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이게 가다가 올라탄다든가 뻑뻑하면, 어, 실격사항입니다. 자연스럽게 올라타고, 그 다음 탈부착 이렇게 해서 빠질 때 자연스럽게 잘 빠져야 되고, 또 이쪽 문도 마찬가지, 이쪽 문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빠져야 됩니다. 자, 이게 가장 중요하고, 그 다음 창틀. 창틀은 여기 보시면, 어, 이게 외부죠. 이게 내부, 내부. 이 방 안쪽이라는 얘기입니다. 내부에서 봤을 때, 어, 스토파 좌측 제일 앞쪽에 두 개 위아래, 그 다음 가운데 중간에 풍지판 위아래, 똑같은 중간 부분에 풍지판 여기도 있고 여기도 풍지판 두 개 달고, 그 다음 내부에서 말고 물구멍은 외부입니다. 바깥쪽으로 물이 나가겠죠. 그러니까 외부는 이렇게 돌려보면 외부 쪽에 시험지에 나와 있는 게 A, B, C 이렇습니다. A 부분, B 부분, C 부분. A 부분과 B 부분은 구 밀리미터로 구멍을 한 칸만 뚫는 겁니다. 그 다음 C 부분, C 부분은 구멍을 둥그런 게 아니라, 어, 사각, 사각으로 해서 이백 부분에 두 번째 칸만 뚫는 겁니다. 외부는 뚫지 않고. 자, 이렇게 되면 창틀이, 어, 보면 사십오 도 각으로 예, 절단해서 이런 틈새가 없도록 됐으면 각이 잘 맞아야겠죠. 이게 각도 절단기가, 각도 절단기 각이 잘 맞아야 이 틈새가 안 생깁니다. 그리고, 어, 여기 보면, 예, 창틀은, 예, 나사못이 두 개씩 박았죠. 여기 가내고 박고, 예, 프레임 가스켓을 박고 창틀 나사못을 두 개씩 고정을 했습니다. 튼튼하게. 여기가 창틀이고, 자, 다시 한번, 어, 보면 주의할 점은, 어, 창문을 이제 다시, 어, 집어넣을 때는, 예, 손잡이, 그러니까 크리센트 손잡이가 뒤쪽에서 집어넣어서 앞쪽을 끼고, 그 다음 고리는, 창문 고리는 뒤쪽으로 넣어줘야겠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크리센트를 잠궜을 때 문이 흔들리질 않, 들질 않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연스럽게 이렇게. 자, 주의할 것은 이거고, 그 다음 방충망도 역시 뒤쪽에서 끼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봤을 때, 이렇게 꼈을 때 이쪽으로나 이쪽으로나 이 면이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. 예. 이 면이 튀어나오거나 들어가는 게 십 밀리미터 이상이면, 아, 오작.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창, 그 방, 금속 창호는, 어, 이게 전체 완성작인데 가장 중요한 게, 어, 창문이나 방충망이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고, 어, 탈부착. 그러니까, 어, 창문을, 어, 빼고 놓을 때 자연스럽게, 예, 들어가고 자연스럽게 빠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